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자, 좀 오랜만이죠? 예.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그간 제가 여행을 좀 다녀왔습니다. 근데 여행을 가가지고 편집을 할 여건이 안 돼가지고 그래갖고 이렇게 좀 시간이 길어졌어요. 집에 돌아오자마자 빨리 여러분들하고 인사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요번에 간 곳은 이제 런던하고 파리를 다녀왔는데, 그러니까 런던으로 가서 거기에서 왜 국경을 지나는 그 열차 있잖아요. 유로스타. 그거를 타고 파리로 넘어갔다가 다시 런던으로 돌아왔다가 또 뉴욕으로 오는 그런 일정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 열차에 제 짐을 끌고 싣고 넘어갔다 타고 막 이렇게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짐을 정말 최소한으로 가져가야만 했어요. 그래서 기내용 조그만한 가방 있잖아요. 끌고 다니는 거. 거기다가 자그마치 열흘치 짐을 싣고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제가 이제 편집을 할 막 이런 컴퓨터니 막 이런 기기들을 가지고 갈 여력이 안 돼서 예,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하지만 예, 많이 찍어 갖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유럽의 풍경이 어떤지 궁금해하신 분들, 또 여행이 예전보다는 조금 자유스러워졌죠. 뉴욕 같은 경우는 여행 규제가 거의 다 풀렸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조만간 뭐 유럽을 방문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먼저 하고 온 것들에 대한 뭐 어떤 노하우, 팁 같은 게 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공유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거기 가갖고 빨리빨리 편집해서 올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좀 있지만, 또 이렇게 보셔도 재미있을 수 있게 제가 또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서 같이 영상 보도록 하죠. 자, 그럼 먼저 런던으로 한번 출발해 볼까요, 여러분? <laughs> 가시죠, 런던으로. Let's go!
자, 여러분, 저는요 지금 현재 영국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런던의 레스터 스퀘어라고 하는 그 굉장히 번화한 곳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다 지금 숙소를 잡아갖고 여기에서 이제 여정을 풀고 그리고 바로 여러분들하고 인사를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 호텔이 굉장히 디자인이 특이하네요. 저는 요 브랜드의 호텔은 처음 먹어봤거든요. 그래서 혹시 여기 뭐 방문하실 계획이 있거나 아니면 저같이 이런 거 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기 좀 디자인 안에 있는 거 좀 보여드리려고 그래서 또 겸사겸사 이렇게 카메라를 켰죠. 여기서 쇠문을 쫙 밀고 들어가면 네, 여기서부터 이제 호텔이 시작이 됩니다.
근데 굉장히 특이한 게요, 여기가 이렇게 오픈 욕실이에요. 여기 뭐 세면대 있고 거울 있고, 그리고 또 엄하게 여기 욕탕이 있어요. 여기에 따라란 같이 목욕하실래요? <laughs> 네, 여기서 어떻게 목욕을 하지? 이거는 정말 신혼부부라든지 아니면 남자친구 여자친구 아닌 이상 참 그렇지 않나요?
이제 여기로 들어가면 방이 나와요. 방이 나오는데 방 굉장히 모던하고 예쁘죠.
예, 이렇게 이게 원래는 두 명이 묵는 방인데 저희가 식구가 세 명이라 이렇게 extra bed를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여기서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여기가 바쁜 곳인지. 어마어마하죠, 사람들. 여기 저기 뭐 조그만 이렇게 광장 같은 게 있고 그 주위로 오, 사람 봐. 여기 이제 한쪽 벽면이 전부 거울이잖아요. 근데 거울을 슬며시 열어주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샤워룸이 나옵니다. 그리고 옆문을 열어보면요, 이렇게 열면 다 여기 사색을 하기에 아주 충분한, 예, 그런 공간이 또 나옵니다. 자, 영국에 있는 동안 여러분들과 이 여행의 여정을 좀 같이 공유를 해볼게요. 그리고 그 메이슨피어슨 빗 그거 진짜 빨리 사서 한번 써보고 싶어요. 머릿결이 정말 비단결이 되는지 <laughs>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호텔을 딱 나왔는데 호텔 나오자마자, 진짜 나오자마자 3초 거리에 차이나타운이 있어요. 이 차이나타운이 난 진짜 맨하탄에 뉴욕에 있는 게 진짜 제일 큰 줄 알았어요. 어마어마하죠? 자, 그리고 영국은요, 마스크 의무적으로 써야 되는 마스크 그 규제가 완전히 풀렸어요, 얼마 전에. 그래서 밖이나 아니나 마스크 쓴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가 아니고요, 그냥 제로예요, 제로. 다 벗고 다녀요, 이렇게. 짠! <laughs> 이게 요즘 아주 뜨고 있는 브랜드라 샬럿 틸버리. 아, 그래. Excuse me, can I record inside? No. No, okay. Sorry, love. 득템하였습니다. 이거 미국에서 사는 것보다 가격이 훨씬 저렴한데요? 영국의 명물인 이 red telephone box가 실제 와서 보니까 거의 이렇게 다 더러운 상태가 돼버렸어요. 거의 뭐 요새는 전화를 안 쓰니까, 그쵸? 옛날에 여기에서 매일 사진 찍었어야 되는데 사진 찍는 사람이 없네. 자, 현재 식구들하고 이 런던에서 바이크 투어 중입니다. 이렇게 city bike 이런 거 3개 빌려갖고 계속 타고 다니면서 도니까 엄청 조그매요. 뭐 가볼 만한 데 전부 다 자전거 타고 싹 도니까 벌써 다 끝났어요. 혹시 여기 영국에 런던에 오실 분들 계시면 정말 자전거 투어 적극 적극 추천해요. 되게 좋은데요? 여기는 리전 스트리트, 명품 거리라고 하네요. 그래서 명품 store가 쭉 있는데 저는 자전거를 타고 무시하고 지나갑니다. <laughs>
아, 진짜 힘들다, 근데. 런던 프라이드. 둠보, 둠보, 둠보.
No, he knows I'm right. What? It's about like, we doing twice. So see, I'm not going twice. I'm going to the glasses. There was a monkey
Thank you. Thank you.
짠. 여긴 진짜 길에서 그냥 맥주 마시는 사람 진짜 많다.
That they won't even.
다 맥주 먹는 사람들 서서.
No problem. Lovely. If you can just wait outside for me on the left hand side, I'll be 2 seconds.
바빠, 바빠, 여기. 장난 아니야. 줄 쓴 거 봐. 장난 아님. 30분 기다렸는데 또 기다려요.
You get a side of the chips, spinach, and cauliflower.
그러니까 스테이크는 하나가 정해져 있는 거네, 그냥. 무조건. 그리고 사이드하고 소스만 정하면 되는 거네. 가격 괜찮네. 이것도 귀엽다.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And the mushroom, I leave it in the middle with the homemade smoke.
Thank you. <laughs> 이거 써는 기분 되게.
Cauliflower?
I'm holding it. 영국에서는 그 subway를 tube라고 부르네요. 그래서 tube를 타고 옥스포드로 가려고 여기 지금 내려왔어요. 모양이 이렇게 내려가는 곳곳이 다 이렇게 튜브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뉴욕보다 훨씬 더 깊이 내려가요. 굉장히 깊이. 그래서 아침에 출근 시간에 진짜 <laughs> 뉴욕 살다 온 사람들은 느꼈어요. 하도 깊이 내려가서.
그 아바 노래 중에 워러루란 노래 있잖아요. 워러루 랄랄랄라랄라라라. <laughs> 가사 몰라. 거기가 바로 여기 지역인가 봐요. 워러루라는 station에서 지금 하차를 했습니다. 옥스퍼드, 옥스퍼드.
다 똑똑한 애들이 <laughs> 무슨 말을 해.
<laughs>
I think Oxford is a town. There's a lot of people do the town tour.
그런 것 같네, 여기 보니까.
Oh, it's not like the.
아까 버스도 타운 그냥 도는 거고.
Oh, it's a lot of huge town history.
여기가 전망대가 있대. University Church에. 여기 있잖아. Tower opening time. 진짜? 와, 와, 예쁘다. 와, 다 보이네.
This is like the whole. This is the full university.
와.
It's very cool.
안녕. 수영이 눈이지? 제가 평상시에 되게 즐겨보는 그 유튜브 채널이 하나 있는데 그분이 런던에 사세요. 그래서 제가 언젠가부터 런던에 혹시 올 일이 한번 있으면 연락을 드렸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이런 기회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DM으로 연락을 한번 드려봤어요. 그래서 오늘 만나기로 했습니다. 오늘 여기 그 번화한 데서. <laughs> 근데 그분은 제가 유튜버인지도 모르세요. 그리고 저도 그분을 유튜브 상에서만 뵀기 때문에 지금 사실은 <laughs> 되게 좀 쑥스러운데 <laughs> 일단 만난 다음에 그분이 그 얼굴이 제 채널에 나가는 걸 허락해 주시면 제가 누군지 짜잔 공개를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아까 말했던 그 유튜버 분을 만났습니다. 예, 여기 예쁜 곳에서 이렇게 예약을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만났는데 양해를 구했더니 여러분들에게 얼굴을 짠 공개를 해주시겠대요. 자, 유경데이의 유경씨예요.
자, 이 영국의 뷰티 유튜버. 예.
뉴욕에서 오셨어요.
<laughs>
이렇게 귀하신 분을 제가 이렇게 만나면 너무 대화도 처음 만났는데 너무 잘 통하고 너무 즐겁고 호탕하시고.
제가 또 용기를 내서 한번 만나달라고 연락을 했더니 정말 연락을 주신 거예요.
당연하죠. 진짜 약간 타이밍이었고 운이 되게 좋았고 만날 운명이었던 것 같아요.
아니, 여러분, 오늘이 월요일인데 오늘 쉬신대요.
오늘 공휴일이어서 마침 시간이 돼서 네, 되게 좋으신 분인 것 같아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진짜 인연인 거지. 그렇죠? 자, 어쨌든 저희는 이제 계속 수다를 미친 듯이 <laughs> 퐁퐁 수다를 떨고 제가 언젠가 유경 씨를 꼭 뉴욕에 초대를 할 예정이거든요.
저 완전 갑니다.
그러니까 그때도 꼭 기대해 주시고, 예, 저희는 그럼 맛있는 거 여러분들 몫까지 홀랑홀랑 먹고 <laughs> 즐거운 시간 보내겠습니다. 짜잔! 막 또 즉석에서 내 거 구독해 주신다 또 유경님. 아, 진짜 완전히
이거 맞아? 맞네. 뉴욕 맞죠?
네, 요거 맞아요. 내 거 구독 지금 인증하고 있습니다.
오!
짱! 영국에 와서 또 빠지면 안 되는 곳 바로 여기 폴튼 앤 메이슨, 여기 백화점이에요. 여기가 이제 왕실에 들어가는 물건들을 파는 곳이라고 해서 차, 화장품, 액세서리 전부 팝니다. 여기 굉장히 명소죠. 이곳에 이제 tea하고 그리고 그 명성자자한 피어슨 메이슨 빗을 <laughs> 여기에서 판다 그래서 수소문해서 또 찾아왔습니다. 아, 그놈의 빗 사기 정말 힘드네요. 여기에서 파는 tea들이 대체적으로 다 왕실에서 마시는 tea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무겁다 근데.
Portugal my family from Madeira, Portuguese island.
다크 초콜릿. 요 상표가 있어야 돼.
Yeah, so they moved here.
폴튼 메이슨.
So
자, 요거는 비트로 만든 케첩이네요. 비트 케첩. 굉장히 럭셔리해 보이는데요. 가격은 한 한국 돈으로 하면 7,000원, 7, 8,000원 정도 되나? 싸진 않네요. <laughs>
케일리 좋아하잖아.
이건 뭐야? 초콜릿?
어, 케일리 좋아해.
아,
사줘야지.
가자. 토트넘 2층이에요. 2층은 이제 뷰티 제품하고 화장품, 액세서리 뭐 그런 종류들을 팝니다. 여기 아마 빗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찾았다. 요 중에 제가 그 웹사이트에서 본 거는 반 멧돼지 털, 그리고 반은 나일론. 요게 아시안 머리에 되게 좋다고 되어 있는데 저는 그냥 100% 멧돼지 털로 만든 빗으로 샀어요. 요걸로.
요게 100%라고 합니다. 보면 나일론 없죠? 요게 나일론 반이 섞인 거예요. 이렇게. 여기 보이죠? 하얀색하고 까만색 섞여 있죠? 저는 그냥 과감히 질렀습니다. 큰 사이즈 하나, 작은 사이즈 하나 이렇게 가지고 가봅니다. 네. 런던에서 묵는 마지막 날이에요. 내일은 파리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런던 브릿지를 방문을 하기 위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 런던 도착하고 처음으로 날이 좀 흐리네요. 계속 맑았었는데. 영국 차는 운전석이 오른쪽에 있잖아요. 드디어 이 영국의 택시 블랙캡을 탔습니다. 네, 좌석이 되게 신기하게 돼 있어요. 좌석이 저는 지금 거꾸로 가고 있잖아요. 네, 좌석이 되게 신기하게 돼 있어요. 좌석이 저는 지금 거꾸로 가고 있잖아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여기 앉아 있습니다. 신기하죠? 이게 런던 브릿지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런던 브릿지가 아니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런던 브릿지가 저거죠. 저기 보이는 거. 이게 배가 지나가면 이렇게 갈려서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가는 거. 이게 원래 런던 브릿지? <laughs> 저건 anyway 타워 브릿지. 여긴 타워 브릿지. 저 위에 다리가 하나 더 있어요. 요 구간하고 저 뒷 구간을 연결하는 그 유리로, 바닥이 유리로 돼 있어서 거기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야 된다고 해서 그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여기는 템즈강. 이 템즈강의 물 색깔이요, 굉장히 탁하잖아요. 온갖 생활오염수, 그 다음에 상업수, 오염수 이런 것들이 전부 이 템즈강으로 흘러들었다고 하네요. 굉장히 오래 전부터 물이 오염이 돼서 이렇게 탁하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이 개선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다 개선이 안 된 거죠.
Thank you so much. Thank you very much.
오, 끝이 없어 올라가는 게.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데요. 오, so cool. Glass floor? Is that? Wow. Oh, sorry. 예, 물 위에 서 있어. 오. <laughs> Wow. 여기가 타워브릿지에서 꼭대기를 올라오면 이렇게 걸을 수 있는 유리다리예요. 유리다리. 나 이거 뭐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못 걷겠는데? 예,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물 위에.
혹시 런던 오실 분들 계시면요. <laughs> 유식당 여기 한번 꼭 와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제 너무 튀긴 음식 때문에 좀 느끼하다 하신 분들은 여기에 약간 아시안 음식을 퓨전으로 해서 만들어서 파는데, 제가 먹은 거는 돌솥 비빔밥을 퓨전으로 해서 고추장이 안 들어가고 약간 칠리 소스가 들어갔는데도 상당히 개운하고 맛있었어요. 그 밖에도 뭐 약간 일본 음식처럼 만든 것도 있고 또 뭐 인도 음식처럼 만든 것도 있는데 아시안 입맛에 굉장히 잘 맞게 깔끔하게 가격도 굉장히 싸고요. 정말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따란! 자, 오늘은 런던에서의 마지막 날이고요. 그리고 여기 밖에 있는 그 욕탕에서 마지막으로 <laughs> 물을 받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내일 아침에 한 6시 반에는 나가야 돼요. 시간이 없어서 오늘 짐 정리 다 해놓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수영복 입고 이렇게 탕에 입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짠 맥주 마시면서 이렇게 목욕하고 자려고요. 런던에 있는 동안 재밌었어요. 되게 바빴고, 여러분들에게 적극 진짜 추천하고 싶은 건 자전거 투어. 뭐 우버를 탄다든지 택시를 탄다든지 전철을 이용하는 것보다 가성비 면에서 훨씬 좋고 빨라요. 진짜 볼 것도 다 볼 수 있고, 또 멈추고 싶은 데서 멈춰서 사진 찍고 할 거 다 하고, 그리고 파킹도 아무데나 그냥 자전거 대여 그 파킹하는 데 있잖아요. 그냥 갖다 꼽아놓으면 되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혹시 여행하시는 분들은 자전거 투어를 적극 적극 활용해 보세요. 일단 저는 여기서 런던 투어 편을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laughs> 마무리를 이렇게 해서 좀 웃긴데 파리 편은 다음 편에서 또 인사를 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저는 파리에서 만날게요. 안녕! 오, 빨간 거, 오, 장난 아니야. 응?